됐어. 이따 한- 조금씩 해.
예, 조금 이렇게 하면 안, 안쪽으로 한번 밀어보세요. 예. 안쪽으로만. 야, 짙게 하고,
어. 여기 석쇠도 안 아파실 수 이건 두꺼운 걸 이쪽으로 오고.
네네.
어렵고 오는 거 없어요. 예. 쭉 미세요. 예, 쭉, 예. 그거 놔두면 돼요. 그렇죠. 잘하시네.
그러니까 1분에 한 4인분만 나온다 해도 엄청난 거 아니야.
아, 얼마 정도, 몇 초 정도 나오는 거예요?
이제 지금부터 이제 기준 하시면 돼요.
지금 열이 전체 붙진 않았어도 어,
그렇죠.
간단하게 우리가 지금 교육만 시켜드린 거니까 시간
실험하는 거니까
좀 이따가 다 붙으면 열이 더 올라갈
좀 걸리죠.
와, 더 올라가지.
거예요.
예, 그렇죠. 살짝 불 화력이 살아나니까.
근데 이거 다 위는 열지 마.
위에는요?
예, 덮어놨고 여기가 여기 조금 나는 거 감안하면 그 숯이 훨씬 안 나.
네.
이거 다 덮어놓고 어.
다 닫아버리고.
이따가도 불 다 붙었으면 이제 위에 그 덮개도 다 닫고 앞에 문도 닫고 하는 거예요.
봐봐, 됐다. 점점.
음,
가끔하잖아.
자글자글 하잖아요.
예.
그리고 손님이 많을 때는 앞에 좀 들리고 관계가 없는 게, 이 정도면 뭐, 색깔 기가 막히잖아요?
예.
어? 요,
그러면 실제로 할 때는 이렇게 한 번 하고 이렇게 바꿔가지고 하고 이렇게 하고
해도 되고, 어, 요령 있거든, 이제.
한번 해보시면 돼.
아, 한 판으로
아.
예, 사장님께서 해, 그러니까 시간을 제일 사용해 보시면
나눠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?
이제,
제일 단축된 시스템 만드는 거지.
그렇죠.
여기다가 4인분 정도 한 그람수를 15mm 네 줄 하면 한 4인분 될 거 아니야.
네.
그렇게 하면 훨씬.
예, 한번 잘라보세요.
음, 한번, 한번 장갑 껴야 되고 뜨거우니까.
예. 엄청 간단하고 빠르고 좋잖아요. 색깔도 깔끔하고 이쁘고.
그러니까, 아.
아까 거 한번 잘라볼게요.
예, 잘라보세요. 양도 안 줄고 일단은.
아유,
야, 완전 스테이크네. 육즙 일단 자를 하잖아요. 전 틀린다 보니까. 음, 냄새도 좋고. 일단 잡냄새 같은 거 안 나.
아, 이건 뭐, 그냥, 뭐 잘라서 그냥 구워 먹으면 되겠네.
어.
그러니까 실제로 말씀하신 것처럼 25mm 정도는 하면,
예, 25mm 딱 좋아요. 예.
근데 15mm, 그냥 삼겹살은 15mm가 제일 좋아.
음, 이게 지금 거의 제가 한 10, 10mm 넘게 자른 거거든요.
이건 15mm, 20mm 가까이 되지.
20mm 가까이 돼요. 20mm 가까이 돼.
예, 예. 너무 얇으면 맛이 없어서.
좀 자- 작게 썰어.
아, 이거
예, 이건 15mm 정도 되고.
진짜 손님 나갈 때는 어, 이렇게만 해도 되네요.
어, 아니.
삼겹살 아까.
한 번 더 굴려, 한 번 더 구고, 아니, 테이블에 가져가서 이제 바로 이제 먹, 먹을 수 있게끔. 예.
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면 거의 테이블 나가서 좀 몇 바퀴 굴리면 끝날 것 같은데.
테이블에 나가도 돼요. 예, 그렇게 돼요. 예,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시스템 나가면 돼요.
어.
막 좀 탔다 그러면
이런 식으로.
아, 그 정도는.
아, 그거 괜찮아요.
갈비는, 갈비가 안 타면, 어, 다, 네.
예, 딱 좋네요. 그리고.